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1일 싯갓탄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많은 수익을 내셨더라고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손실을 보셨더라고요. 아, 싯갓탄 말씀을 좀 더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전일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주요 포인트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일단 파세코, 오늘 제가 먹었던 종목이고, 웅진 제가 먹었던 종목입니다. 일단 제가 먹었던 종목부터 말씀을 드리면 파세코와 웅진은 미세먼지 테마에 같이 물려 있습니다. 미세먼지 테마는 아직 테마 종료일이 없는 종목입니다. 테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 상승이 있고요. 아직 특별한 테마가 나오지 않는 이상 당분간은 계속 갑니다. 그리고 오늘 내일에 대해서는 미세먼지 예보가 괜찮지만 모레 또 살짝 안 좋아진다는 뉴스가 있고요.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 정부에서 나서서 미세먼지를 해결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고, 민간에서도 삼성에서는 미세먼지 본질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LG에서는 청정기에 대해서 연구를 한다고 합니다. 네, 물론 중소기업들의 그런 청정기가 테마의 주력이 되겠지만, 네, 그런 청정기가 서울 광화문 광장에 설치가 된다, 그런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 네, 지속 상승이 있을 겁니다. 네, 파세코 같은 경우는 장초에는 흐름이 안 좋았습니다. 일단 5분봉 정도에서 시작을 했고, 네, 떨어졌죠. 저도 장초에는 이 종목을 보지 않았고요. 30분 봉을 보니까 한 10시경부터 이제 20분 봉을 돌파를 하고 지지를 받았습니다. 5분봉 지지를 받고 그때부터는 여기까지 상승폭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요 흐름이 되게 중요했는데요. 제가 네이버 게시판에는 글을 남겼습니다만 1시부터 2시 반부터 3시죠. 3시까지 20분 봉을 지지하면서 네, 왔다 갔다 그렸습니다. 이때 만약에 물리셨던 분들, 물론 이때 이익 실현을 못하신 분들이죠. 이때 못 견딥니다. 올라갔다가 떨어뜨렸다가 올라갔다가 떨어뜨렸다가 떨어뜨렸다가, 그러나 3시부터 장 마감까지 올라서 끝났죠. 많은 물량을 털었고, 네, 닭갈비 드시고 볶음밥 드시고 그 붙은 거 있죠. 그거 먹을 그만큼 긁어서 먹었습니다. 내일 상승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일단은 이 방송을 보시는 싯갓탄 애청자님들께 희소식인 거는 요 종목이 지금 시간에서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만약 오늘 다우 지수가 좀 하락을 한다면 내일 약간의 갭 하락해서 시작하겠죠. 그 갭 하락이 30분 봉 상향에서 20분 봉을 지킨다고 하면 네, 내일 정말 좋은 자리에서 잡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웅진입니다.
웅진 같은 경우는 시초부터 날랐습니다. 네, 20분 봉을 지지하고 날랐습니다. 물론 뭐 장후반에 살짝 떨어진 경향이 있었지만 또 5분 봉 지지를 하고 끝났고, 요것도 내일 상승할 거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나 일단 저항선이 이제 더 생겼죠. 여기도 있고요. 2750원, 그리고 전 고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웅진보다는 파세코가 내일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 제가 오늘 매매하지 않았던 종목 FS테크 같은 경우는 시초가는 올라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20분 봉을 지지 못했죠. 그럼 던져야 됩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거래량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건 좀 더 횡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디지털 대성입니다. 이거는 <laughs> 알아도 저는 못 들어갔습니다. 이제 저는 매매 스타일이 옛날처럼 이렇게 사놓고 기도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케일리헤일턴의 법칙에만 입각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 안 합니다. 근데 굉장히 높은 상승이죠. 네, 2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참 부럽긴 하네요. 그리고 제가 전일 말씀드렸던 초심으로 돌아가자 했죠. 그리고 이제 그때 말씀을 드렸던 이제 매일 실시간 계좌를 공개하기로 했죠. 네, 이거 오늘 제 계좌입니다. 뭐 종목에 대해서는 100% 수익률을 가지고 있죠. 3승이니까요. 근데 수익률을 옛날처럼 뭐 몇십 프로, 뭐 5% 이렇게 못 냅니다. 왜냐면 최대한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요. 왜냐면 제가 지난주에 미세먼지 먹으면서 노가다를 너무 많이 해서 네, 이제 그렇게 좀 살기 싫었어. 네, 이렇게 매일이라도 수익 낼 수 있도록 매매 스타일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드리는 게 형님들이 저 방송을 듣고 더 많은 신뢰를 가진데도 도움이 되겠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었습니다. 네, 일단 전날 종목에 대해서는 브리핑을 드렸고, 이제 내일 말씀드릴 종목, 저는 내일 삼천리자전거, 파세코, 랩지노믹스, 에센테크에 대해서 좀 주로 놀려고 합니다. 파세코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되게 강추 종목이고요. 삼천리자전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봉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30분 봉을 보더라도 이제 당장 <laughs> 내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걸 봐야 됩니다. 요렇게 20분 봉을 지지 못하죠? 그럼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죠. 내일 여기를 지지를 하고 올라간다. 무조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흐름을 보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랩지노믹스는 솔직히 잘 뉴스는 모르겠습니다. 뉴스를 많이 제가 알게 되면 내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요 유튜브 강좌 밑에 댓글을 달겠죠. 일단 횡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살짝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고요.
일단 30분 봉상을 보면 전날 고가 무릎에서 끝났죠. 그러나 이제 요게 중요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전날 고가가 7560이죠. 근데 오늘 7550입니다. 완전히 넘었다고 말 못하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일 갭이 뜨는데 지금 얼마죠? 고가? 7610을 넘어서 뜬다. 그럼 내일 무조건 가는 거죠. 가게 되면은 내일은 그냥 이제 추세가 바뀔 정도로 오르는 자리입니다. 크게 본다면 8985까지 볼 수 있겠죠. 네, 근데 아시다시피 요거는 내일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에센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LPG 테마 때문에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요. 옛날에는 LPG 차는 뭐 국가유공자나 특별한 국가 혜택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 구매를 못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정부에서 구매를 할 수 있게 바꿨죠. 그게 이번 주에 발표가 난답니다. 단기 테마이기 때문에 발표난은 무조건 떨어집니다. 지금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뉴스를 보시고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일단 요 네 종목에서 위주로 놀 거고요. 물론 뭐 여러 종목 찾다 보면 또 거기서 놀 수 있겠죠. 네, 전 앞으로도 매일 계좌를 공개해 드릴 거고요. 잃지 않는 매매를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할 겁니다. 네, 싯갓탄 말씀을 들으신 분들도 매일 수익을 낼 수 있는 분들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3월 11일 싯갓탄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